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어, 우리 교회를 정말 어, 우리 교회 나, 나온 어린 어, 성도님이 있어요. 정말 우리를 많이 사랑해주는 어린 성도님, 바로 진성입니다. 여러분 얼굴이 좀 굳은 것 같아갖고 <laughs> 좀 웃자고 또 우리 welcome하는 면에서 우리 진성이 Let's all say hi 진성. Hi 진성. <laughs> Welcome. 네. <laughs> 맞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저는 여기 서 있으면서 진성이가 들어오면서 아, 예배 끝나고 또 내가 hug를 받겠구나 하는 생각에 참 기뻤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팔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로마서를 어, 영어로 하면 뭐죠? Romans, Romance, <laughs> Romance, <laughs> 로망스. 네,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근데 오늘은 정말 이 로마서에서 로맨스에 대해서 우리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겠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 팔 절부터 십사 절 우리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어, 제목은 사랑의 빚 또는 서로 사랑하는 빚, The Debt to Love One Another, 이렇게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팔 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서로 사랑의 빚을 지는 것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마십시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지킨 것입니다. 간음하지 말아라, 살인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탐내지 말아라는 계명과 그 밖에 다른 어떤 계명이 있을지라도 그 모든 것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한 계명 속에 다 요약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결코 이웃을 해롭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잠에서 깰 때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밤이 거의 지나고 낮이 가까웠으니 이제는 악한 생활을 버리고 믿음으로 빛된 생활을 하십시오. 낮의 빛 가운데 사는 사람들처럼 단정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흥청망청 먹고 마시며 술 취하지 말고 음란과 방탕과 싸움과 시기하는 일을 버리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해 육신의 일을 추구하지 마십시오. 네, 하나님의 우리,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에 팔 절에 어, 서로 사랑의 빚을 지는 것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마십시오 라고 했는데, 여러분, 우리 시대에 빚지고 살지 않는 것이 과연 쉬운가요? 여러분, 빚 안 지은 사람이 있으세요?
집이나 비즈니스 있는 사람들은 다 빚이 있을 겁니다. Credit card 빚도 조금씩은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사는 미국은 credit card에 따라서, 사용에 따라서 빚이 우리, 우리가 크레딧이 좋아지나 안 좋아지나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이번 주에는 저의 크레딧 점수를 어, 체크하면서 한 가지 배운 게 있어요. Credit limit의 삼십 퍼센트만 사용한다면은 좋은 크레딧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credit card spending limit이 ten thousand 달러면은 얼마까지만 spend 하는 게 나아요? 삼천 불. 그렇죠? 그래서 그 limit 삼십 퍼센트까지만 크레딧을 사용한다면은 만약에 ten thousand의 limit인데 다 사용하면은 어 크레딧이 좋아지겠지, 빚을 많이 지면은 크레딧이 높아지겠지, 그게 아니라 삼십 퍼센트까지만 하면은 어, 크레딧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자, 빚이 없어야 한다는데 그렇다면 빚을 짓고 사는데 어떡하나요? 빚이 있는 게 죄일까요? 이런 빚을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는 어, 이 말씀은 빚지는 것이 죄라는 것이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의 포인트는 금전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관계에 대해서, 서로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서로를 사랑해야 하는 빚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로마서를 보면은 크리스천으로서 우리는 세 가지 빚이 있는 거 여러분 아세요? 여러분 빚진 자인 거 아세요? 세 가지의 빚이 졌습니다. 그 credit card 빚까지 하면은 네 가지 빚이에요. <laughs> 우리 빚쟁이에요, 우리 다. 근데 첫째는 로마서 일 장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사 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나는 문화인이거든, 문화인이건 야만인이건 지혜로운 사람이건 어리석은 사람이건 모든 사람에게 빚진 자입니다. 그는 정말 알고 모르는 사람에게, 정말 배우고 못 배운 사람에게, 정말 악하고 악하지 않은 사람에게 빚진 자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세상 모든 사람에게 빚진 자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근데 이 빚은 어떤 빚이었나요? 바로 복음 증거의 빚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선교여행을, 긴 선교여행을 세 번씩이나 다녀왔습니다. 우리 또한 사도 바울처럼 복음에 빚진 사람들입니다. 믿으세요?
네, 우리는 다 복음에 빚진 사람들입니다. 빚을 어떻게든 우리는 빚지면은 갚죠. 그렇죠? 그처럼 우리 복음의 빚을 어떻게든 갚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그 복음의 빚을 전하면, 전하면은 갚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따지고 보면은 다른 사람이 그 복음의 빚을 우리에게 갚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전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게 아닌가요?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이 구원을 거저받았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구원을 받기 위해서 어떤 일도 한 적이 없습니다. 그저 예수님의 희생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누군가의 전도로 교회 가자는 그 말에 따라서 왔고, 또 그리고 성령님의 은혜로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뜻이 뭔가요? 기쁜 소식. 기쁜 소식이잖아요. 여러분들 중에 기쁜 소식이 있어요. 근데 그 기쁜 소식을 그냥 간직할 수 있나요? 그렇지 못하잖아요. 전해야만 되잖아요. 정말 내가 이 기쁜 소식을, 이 좋은 일을 정말 빚진 자의 생각으로 정말 전하지 않, 전하잖아요, 여러분. 그런 것처럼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첫째로 우리는 복음의 빚진 자라고 로마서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가 빚진 사람들이지만 육신의 빚을 지고 육신을 따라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이지만 성령을 통해 육적인 악한 행위를 죽이면 살 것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죄악에 끌려 살지 말아야 할 빚이 있습니다. 왜냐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는 구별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에게 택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어제 아내와 조크를 했는데 우리는 정말 택한 사람들입니다. 맞, 맞죠? Chosen people. 우리는 조선 사람들이지만 chosen, God's chosen people입니다. 예수 안에서 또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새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죽을 병을 앓고 살던 사람이 어느 날 완쾌됐다고 하면은 그 사람에게 하루하루가 얼마나 얼마나 귀할까요? 얼마나 새롭겠어요? 세월을 아끼며 살지 않을까요? 정말 하루하루 보람되게 살지 않을까요? 또한 다시는 아프지 않도록 자신을 잘 케어할 줄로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또한 여러분, 영적으로 죽을 병을 앓고 있다는 사람과 사람들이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완쾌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그 병을 앓던 그 시절, 죄의 삶을 살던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아니죠. 하루하루가 귀하죠. 그래서 우리는 죄를 멀리하며 하루하루 새로운 삶을 예수님을 닮아가며, 닮아가며 사는 빚이 있다는 것이 바로 로마서 팔 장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사랑의 빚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서로 사랑의 빚을 지는 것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마십시오. 여러분, 오케이, 우리가 복음의 빚을 졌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 사랑의 빚을 졌다고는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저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정말 새롭게 와 닿았습니다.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거는 우리가 당연히 생각하죠. 그렇지만은 내가 정말 사랑의 빚을 졌다는 것을 생각은 그렇게 깊이, 그렇게까지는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로마서 십삼 장 팔, 팔 절 말씀에 우리는 다 사랑의 빚을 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 번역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The continuing debt to love one another. 서로 사랑해야 할 지속적인 빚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감사하게도 지속적으로 무조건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죠? 정말 무조건적으로 지속적으로 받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를 핀잔하기보다도 사랑으로 다가오십니다. 우리를 correct 하려는 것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무조건적으로 계속 받고 있습니다. 이 사랑의 빚을, 하나님께 받는 사랑의 빚을 어떻게 하나님께 갚을 수 있나? 바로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우리는 복음의 빚을 졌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태어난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빚을 졌고, 또한 세 번째로 서로 사랑해야 하는 빚이 있습니다. 여러분, 금전적인 빚을 지면 갚아야 하는 것처럼 서로 사랑해야 하는 빚이 있는데, 우리는 정말 주 안에서 이 사랑의 빚을 꼭, 꼭 갚아야 합니다.
이 사랑의 빚을 갚으라는 것은, 사랑의 빚을, 어, 지라는 것은 권면이 아닙니다. 명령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사랑을 하고, 어, 서로에게 사랑의 빚을 졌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여러분은 저에게 사랑의 빚을 졌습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사랑을, 사랑의 빚을 졌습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자식은 또한 부모에게, 더 나아가서 우리 이웃들에게, 또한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안 믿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빚을 우리는 졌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사랑의 빚을, 복음의 빛이 사랑의 빛이 아니겠어요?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크게 보면 그렇게 전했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전했습니다. 우리도 믿는 사람들이라면 전해야 됩니다. 기회가 될 때, 또한 기회를 만들어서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실리한 질문을 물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게 행복한가요? 미워하는 게 행복한가요? 당연히 사랑하는 게 행복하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미워하는 게 더 행복한 것처럼 미워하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정말 내가 사랑하는 것보다 미워하는 것이 더 많지는 않은지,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보다 미워하는 사람들이 더 많지는 않은지, 우리 마음에 안 들면, 내 뜻대로 안 하면 싫어집니다. 멀어집니다. 모든 것을 비판하게 됩니다. 옷 입는 것도 비판, 말하는 것도 비판, 트집 잡고 얼굴 표정도 비판, <laughs> 모든 것을 비판하게 됩니다. 아니, 나도 내 마음에 들지 않는데 다른 사람이 내 마음에 들겠어요? 십 절 말씀에 여러분, 사랑은 결코 이웃을 해롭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누구에게 꼭 잘못, 어, 악하게 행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해롭게 하나요? No. 우리가 그 사람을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을 하지 않을 때 정말 해롭게 되지 않는가, 그렇게까지 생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은 거짓말장이입니다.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형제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계명을 예수님에게서 받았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자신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사랑하려면, 우리 생각대로 하려면 정말 안 되죠. 그렇죠? 그렇지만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사랑을 정말 자기가 받지 못할 그 자리인데도 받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한 것처럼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이 처지인데도 사랑을 받는데 다른 사람 똑같이 다른 사람이 그런 상황이어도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하는데 나는 왜 못 사랑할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우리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생각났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근데 사랑, 이 사랑장에서 사랑이 없으면 뭐라고 하나요? 아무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죠? 사랑이 없으면의 다른 말로 하면은 뭘까요? 사랑하지 않으면 이런 말입니다. 내 안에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내 안에 사랑이 있다고 해요. 근데 사랑이 있는 사람도 사랑하지 않으면 사랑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렇게 또 해석을 해봤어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데, 다르게 말하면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또는 사랑하지 않으면 소리나는 놋쇠와 울리는 꽹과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을 가졌고 온갖 신비한 것과 모든 지식을 이해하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졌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또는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고 해도 사랑이 없으면, 사랑하지 않으면 그것이 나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모든 은사도, 섬김도, 겸손도, 헌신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며 빛을 계속, 빛을 계속 갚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로에게 사랑의 빛을 갚으면은 정말 여러분 큰 일이 일어납니다. 정말 큰 일이 일어나요. 그게 뭔가요?
서로 사랑하는, 사랑하게 되면은 율법의 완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 팔 절 하반절과 십 절 하반절에 이렇게 나-, 말씀을 합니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지킨 것입니다. 율법, 어느 율법만 지킨다는 것이 아니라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지킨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한 십 절 하반절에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랑하게 되면은 우리는 사랑을, 어, 율법을 다 지키는 것과 율법의 우리 삶에서 완성이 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제일 큰 계명이 뭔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내 몸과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또 둘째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어, 이렇게 하셨습니다. 모든 율법과 예언자들의 가르침은 이 두 계명에서 나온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인가요? 사랑의 빚을 갚으면 모든 율법을 지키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계명을 다 지키는 것과 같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동안 다른 것 다 이렇게 내려놓으시고 내 주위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 내가 어떤 편견을 갖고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는지, 어떤 그 정말 변하지 않는 그 사람에 대한 태도가 있는지 그걸 한번 살펴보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보는 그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이 나를 보는, 나에게 주시는 그 사랑을 받고 그 사람의 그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본다면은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율법의 완성이 될 것입니다. 모든 율법을 지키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사는, 그렇게 사랑의 빚을 갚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